오늘은 12월 25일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바로 그날입니다. 모든 솔로분들 이 밀스퍼맨과 함께 하도록 합시다. 이 밀스퍼맨은 여러분의 곁에 언제나 있습니다. 오늘 빨간 장판이 깔렸습니다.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우리 빨간 장판이 깔린 우리 밀스퍼맨의 본 캐릭터 태풍 캐릭터입니다. 이성구 총리 폐하께서 주신 육회 뽑기에서 빨간 장판이 깔렸습니다. 마법 인형 일단은 오늘 세 가지를 할 것인데 시작을 먼저 멋지게 영웅 인형을 뽑는 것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름아 해골아! 네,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그냥 이제 첫 시작 재물이었고, 이제 첫 시작 원거리 명중, 근거리 데미지, 야, 컬렉 좋은 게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켄트성 마을에는 택진의 황제 폐하의 부하인 오토들이 버글버글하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택진의 황제 폐하의 명을 받들어 오늘도 아데나를 캐내기 위해서 서버에 침투해 있는 바퀴벌레 같은 이 오토들은 택진의 황제 폐하의 명을 따르기 위해서 이렇게 또 버글버글하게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 장비복구사에게 영웅인형, 마법인형, 자, TJ 쿠폰 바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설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재물을 한 개 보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날 멋진 선물이 들어주도록 빨리 들어가라. 뭐하나 안 들어가고 멋진 선물 가자. 빨간색 불꽃. 아, 파란색이네. 자, 그렇다면은 재물이 두 개가 나갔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밀스프맨이 노린 것은 무엇인가? 바로 이 8데스블레이드, 8데스블레이드를 오늘 9데스블레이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데미지 8, 명중 8, TJ 쿠폰 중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하는 스페셜 TJ 쿠폰. 이것은 축복받은 대의와 비슷한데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9일 남아있는 것을 오늘 사용을 해서 이 8데스블레이드를 9데스블레이드를 만드는 아름다운 성탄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3%의 확률, 그 어려운 확률을 뚫고 스페셜 강화 주문서 오늘 크리스마스 재물 2개 보내고 택진의 황제 폐하, 이성구 총리 폐하 제발 부탁입니다. 이거 9 정말 되고 싶습니다. 9대불. 자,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구! 떴다! 아, 떴다! 진짜 떴다! 이야! 이랬습니다, 여러분! 구데스 블레이드 재물 2개 보내고 구데스 블레이드가 만들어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어떤 누가 구데스 블레이드를 찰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아, 정말 너무나 기쁜 성탄절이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택진이 황제 폐하 감사합니다. 이성구 총리 폐하 감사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 영광은 엔씨소프트 직원들에게 돌리겠습니다. 오늘 점심시간에 고기 나오면은 고기 반찬 많이 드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너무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